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제가 지금은 화분을 좀 올려드릴까 해요. 오늘 새로 들어온 입고된 화분들이 있어서 저번에 제가 요 아이들을 판매했다가 아주 시급을 했죠. 재고가 부족해서. <laughs> 요번에도 제가 이렇게 화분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종류별로 오늘 각각 구매하시게끔, 모둠으로 아니고 각각 구매하시게끔 제가 한번 올려드릴게요. 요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10,000원. 네. 10,000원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네. 다리도 이렇게 둥글. 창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 네. 입구는 요 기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화분 입구가 13cm고 높이가 11cm예요. 보시면 네, 이렇게 이쁘죠? 네, 이렇게 색깔은 뭐 하얗게 하얀 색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요. 네, 어서오세요. 하얀 색깔 뭐 요런 색깔이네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아이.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다리가 바람이 숭숭숭 환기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그림도 있고, 네, 이렇게. 요 아이가 가격이 12,000원입니다. 엄청 저렴한 것 같아요. 12,000원. 이렇게. 입구 사이즈는 12cm, 높이는 16cm. 네, 이렇게 세트네요. 세트. 네, 이렇게 세트. 네, 이렇게 보니까, 네. 그 다음에 요거 정말 대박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각분이라 그래서 사이즈가 입구가 11cm예요. 높이가 9cm. 뭐든지 심어도 괜찮을 화분이에요. 네, 이렇게 입구, 요 입구가 11cm. 네, 11cm. 높이가 9cm. 가격은 대박 가격이에요. 5,000원이에요. 5,000원. 네, 5,000원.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사각분. 앞전에 정말 재고 없어서 제가 아주 시급을 했던 화분이에요. 높이는 12cm. 네. 입구는 8cm. 사각이에요. 가격이 6,000원입니다. 6,000원. 네. 다리도 요렇게 돼 있어요. 네. 환기되게끔. 네, 요렇게. 6,000원. 네, 6,000원. 네, 6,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4,000원짜리예요. 4,000원짜리. 가로 7cm, 입구는 7cm고요. 높이도 7cm예요. 네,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 네, 작은 아이들 얼굴 하나짜리 생얼들 심으면은 괜찮을 아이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입구가 8cm, 높이가 8cm, 사각분. 네, 이렇게 집에 베란다 좁은 데다 이렇게 빡빡하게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4,000원. 4,000원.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화분이 이렇게 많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주문 주시면 저희가 포장 잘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색깔은 랜덤으로 갈게요. 뭐 빨간 색깔만 달라, 파란 색깔만 달라 그러면 정말 나머지는 제가 다 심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씹을 수도 없어서 그냥 랜덤 발송으로 갈게요. 가격이 저렴한 만큼 예쁜 다육이 심으면 다 이쁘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색상도 이렇게 있고요. 랜덤 발송 골고루 섞어서 이렇게 세트 맞출 수 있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예운분도 지금 제가 주문 받고 있죠. 요거 예운분 가로 16cm, 세로 12cm 둥근 분이에요. 화분 둥근 거. 네, 이렇게 창 심으면 정말 제이드스타 심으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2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예운분이에요. 가로 13cm, 세로 12cm, 예운분 15,000원. 네, 이렇게 15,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예, 뭐 한 8cm, 7cm 정도 되겠네요. 네, 조금 작은 소품 심으시면 괜찮을 9,000원. 네, 9,000원. 그 다음에 요것도 예운분이에요. 가로 12cm, 세로 8cm, 15,000원짜리. 네, 이렇게 약간 계란형으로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예운분 15,000원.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예운분이에요. 네, 가로 11cm, 세로 10cm, 20,000원짜리입니다. 주물럭분. 네, 주물럭이에요. 주물럭이라서 좀 비싸대요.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것도 예운분이에요. 가로 12cm, 세로 9cm. 네, 가격은 사각이에요. 둥근 사각. 네, 둥근 사각. 조금 여유 있네요. 제가 물건을 많이 받았더니. 네, 이렇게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운분도 있고, 네, 저렴한 거 또 예운분 매니아분들은 또 예운분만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운분 필요하시면 예운분 이렇게 써서 주문 주시고요. 그냥 일반 분은 이렇게, 네, 제가 지금 다시 한번 가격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색깔별로 있으니까 주문 주시고요. 자, 제가 한번 다시 알려드릴게요. 요 사이즈는 입구 13cm, 높이 11cm, 10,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입구 12cm, 높이 16cm. 높이가 16cm니까 조금 키 큰 아이들 심으면 좋겠죠? 네, 요렇게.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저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입구 11cm, 높이 9cm. 5,000원이에요. 입구가 11cm면 상당히 커요. 예, 10cm가 넘으니까. 예, 5,000원입니다. 요거는 입구 8cm, 높이 12cm. 사각분이에요. 사각분. 네, 이렇게 6,000원. 네. 요거는 가로 8cm, 높이 12cm. 네, 근데 가격이 요게 더 조금 얇으네요. 네, 8,000원입니다. 8,000원. 요거는 조그만한 소품 심으시면 좋을 아이예요. 얼굴 하나짜리 가로 7cm, 높이 7cm. 네, 4,000원. 요거는 사각분이에요. 네, 요것도 소품 심으면 좋으실 입구 8cm, 높이 8cm. 이렇게 4,000원. 예, 주문 많이 주시고요. 저희 그 블랙조커 문의가 많으신데 아직도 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커요. 어디서 올린 거하고는 비교 안 하게 큽니다. 이렇게 새끼도 달고 저희 전부 다 환엽이에요. 아직 저희가 한 30개 정도 수량 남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주시고 저희가 화분, 둥근 화분 하나, 흙 하나 이렇게 드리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정말 환엽입니다. 이렇게. 예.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환엽. 제가 자신 있게 예, 새끼도 달고 네. 여기도 새끼 나오고 네. 블랙조커, 환엽 블랙조커입니다. 그냥 블랙조커가 아니에요. 환엽 블랙조커예요. 가격이 12만원입니다. 소장 가치 좋고요. 중국의 아이들이 저희가 이걸 중국에서 갖고 왔지만 또 아이들이 저희가 정말 뿌리 내려서 예쁘게 화분에 안착을 해서 모양을 만들어 놓으면 정말 고가대로 또 사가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좀 심어 놓으려고 작은 사이즈는 빼놨어요. 작은 사이즈가 의외로 예, 이거 보세요. 이렇게 환엽입니다. 이렇게. 네, 잎장 하나가 4.5, 뭐 5cm 정도 돼요. 네, 여기 새끼도 나오고 제가 아주 골골골골 골라서 지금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잎장 밑이 요렇게 노랗게 되는 거는 제가 몇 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새끼를 나오게, 새끼가 살기 위해서 엄마의 붙은 잎장 하나는 네, 요렇게 망가진다라는 거. 네, 정말 환엽이죠. 네, 요렇게 환엽입니다. 환엽 블랙 조커입니다. 12만원입니다. 수량 한 30개 정도 있어요. 네, 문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